Good evening. 안녕하세요. 오늘은 날씨도 참 좋고요. 아, 저희 옆집에 팔을 다치신 언니가 야, 영자야, 나를 좀 데리고 가서 목욕을 좀 시켜다오. 내가 거의 한 달 동안 목욕 못해서 지금 몸이 천근만근이다 해갖고 우리 동생하고 언니를 태우고 환경 목욕탕 가서 아주 샤워를 하고 아주 그냥 때를 뻑뻑 밀고 <laughs> 오래간만에 아, 목욕을 하고 와서 구려 아픈 언니가 아이고 뭐하고 밥을 먹냐 그래. 언니 가만히 있어. 내가 <laughs> 집 방어머리가 하나밖에 없어. 하나를 내가 어제 저녁에 내려놨다가 녹은 다음에 내가 푹 끓여놓고 갔거든요. 내가 저녁에 국 맛있게 끓여다가 줄 테니까 어, 야, 니네 아들은 언제 오냐 그러길래 우리 애는 이제 이제 오늘 저녁에 내려오면은 어, 이제 한 이, 삼 일간은 또 낚시하니까 그때 언니 생선국 드실 수 있어. 그래갖고 안 됐어서 그냥 얼른 지금 방어 머리 국을 끓이는데 오늘은 좀 색다르게 끓여요. 저한테 있는 거 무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푹 끓였고요. 무에다가 요 파란 게 뭐냐면은 어, 배추 겉잎, <laughs> 예, 김장할 때 배추 겉잎을 시래기 삶아 갖고요. 얘를 넣고 끓이니까 또 한 맛 더 나더라고요. 그래서 배추 우거지 삶은 거를 아주 송송송송 썰어 갖고 듬뿍 넣고, 그 다음에 콩나물을 동생이 좀 주길래 굵은 콩나물을 이렇게 해가지고 콩나물, 배추, 우거지, 무, 방어, 뼈 이제 고운 그 사골 곰국 같은 뽀얀 국물에 그 머리에 많이 살이 붙어 있어요. 워낙 큰 놈이라 그래가지고 이거를 한 솥 끓였는데 지금 <laughs> 이렇게 냄비들이 지금 줄 서 있어. 어, 저 빨간 대접은 또 우리 앞집 언니가 순다리 했다고. 그 언니는 내가 뭘 꼭 빈 그릇을 안 돌려주니까 대접을 떡 주셨어 벌써. <laughs> 그러니 아, 이게 한 여섯 일곱 집, 예, 일곱 그릇 나올까? 예, 냄비로 해서 아, 지금 그래가지고 이거를 끓이는데 진짜 맛있고 시원해요. 왜냐면 여기다 배추하고 배추 우거지하고 콩나물이 들어가니까요. 한 맛이 더 나요. 아우, 굉장히 달고 시원해. 거기다가 제가 이제 양파하고 이제 대파를 입수해보고, 양파 하나씩 까놓은 게 있길래 대파를 좀 듬뿍, 텃밭에 있는 대파를요 듬뿍 넣고, 그 다음에 요거는 청양고추 빨간 거 하고, 이게 질이나 이 생선국은요 고추가 들어가야 아, 마무리하는 맛이 팍 살아나요. 그래서 아주 그냥 어, 고기 자체도 원래 싱싱하니까는 비리지가 않은데 이렇게 마무리를 청양고추로다가 간을 해주면은요, 아, 굉장히 시원하고 그 아주 깊고 단맛이 더 우러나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세 시 반 그렇다. 에, 또 동네 아저씨인데 혼자 사시는 분이 아유 그냥 안 됐어서 아저씨 가족이 있으세요? 했더니 가족이 없대. 그래가지고 아유 그럼 아저씨 방어국 잡숴? 그랬더니 먹죠. <laughs> 그러길래 가만히 있어요. 저녁에 제가 파김치하고 한 냄비 갖다 드릴 테니까 좀 잡숴봐 해갖고 예, 그 아저씨까지 추가되다 보니까 여섯 일곱 집이 되네. 아, 이게 지금 냄비들이 배달한 <laughs> 냄비들이 이렇게 쭉 줄을 서 있어요. 아이고 참, 우리 동생도 밭을 메고 언니 국 끓인 거 기다리다가 언니 집에 가 있을 테니까 나한테 한 그릇 갖고 와 그래가지고 집으로 갔어요. 지금 저희 밥솥에는 지금 밥을 안 쳐놨고요. 요게 이제 솔솔 끓으면 제가 이제 한 그릇씩 갖다 퍼다가 주면 아주 근사한 저녁이 되겠죠. 제가 간을 볼게요. 고추 넣고 대파 넣은 간을 볼게요. 아우, 달고 달고 굉장히 시원하고 아주 달아요. 국이 굉장히 달어. 어, 달기 때문에 여기다가 고추하고 대파를 팍 넣어야 돼. 마늘도 그냥 듬뿍 넣어줘야 돼요. 예, 진짜 그게 야, 생선머리에서도 그렇게 달고 시원한 맛이 우러나오는 걸 전 새삼 느껴야지 한 마리밖에 한, 한 머리 하나밖에 없어. 등뼈하고 한 뭉치밖에 없어요. 아쉬워. 그래서 날씨가 좀 썰, 서늘하고요. 이게 좀 출출하다 그러면 이 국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제가 이미 이제 제 입에 이게 간이 밴 것 같아. 그리고 우리 옆에 있는 언니도 막 찾아요. 야, 언제 고기 낚으러 가냐? 어? 언제 고기국 끓여 올래? <laughs> 그러니까 그 도우미 언니가 와서 맛있는 된장국 콩나물국을 끓여도 그걸 안 드시더라고. 이게 입버릇이 나셨어. 아이고 참, 드릴 분들이 너무 많은데 제 힘이 미치질 못하네요. 그냥 우선 손 안에 들어오는 사람, 눈 안에 보이는 사람, 얻어잡수는 분만 계속 얻어잡수는 것 같아. 아이고 주여. 부산에는 우리 여동생도 한 그릇 해서 보내줘야 할 텐데 오빠는 보내드렸어. 오늘 전부 해갖고 귤이랑 골고루 해갖고 김장한 거랑 해서 한 박스 보내고. 아우, 어우 맵다. 얼큰하다. 시원하고 달고요. 아주 매콤하고 굉장히 파랑 양파랑 그 청양고추가 팍 들어가니까요. 굉장히 맛있어요. 깊은 맛이 나. 아, 자꾸 마시게 돼요. 밥이 없어도 한 국자씩.
아, 맛있다. 음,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여기다가 그냥 예, 배추김치 척척 올려놓든지 아니면은요 석박지 빨간 깍두기 김치 올려놓든지, 저는 이제 그 쪽파김치 맛있어요. 익어서 쪽파김치 좀 한 움큼 쌌거든요. 요렇게 한 냄비하고 이제 이거 쪽파김치 하고 혼자 계시니까 좀 뜨뜻하게 잡수시라고 제가 갖다 드리려고 지금 끓이고 있습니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방어를 좀 많이 낚으라고 아주 그냥 응원을 할 건데, 아이고 걔네들도 철이 되니까 먹이가 없으니까 먹이 사슬이라 멸치떼들이 추워서 다 깊은 바다로 들어가 버리니까 방어들도 이제 안 온대요. 아이고 밤에 가도 그냥 엄마 방어가 없어 없어 <laughs> 그러고 그냥 돌아오거든요. 낮에는 아예 물지도 않고 밤에 가서 마지막 생존한 대여섯 마리가 바다에서 놀고 있는 게 보여갖고 걔네들을 잡으려고 그냥 기를 쓰고 있어요, 우리 막내가. 아, 행복한 저녁들 되시고요. 이 맛있는 지리국 제 옆에 있으면 한 대접씩 지금 뜨거운 밥 해갖고 쪽파김치 배추겉절이하고 척척 얹어 드시면 참 맛난 저녁 될 거예요. 오세요, 저희 집에. <laughs> 오세요. 언제든지 오시면 아, 제가 이렇게 맛있는 생선 지리국 끓여 드릴게요. 여러분 행복한 저녁 되세요. 안녕.